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런 큰 시상식에서 시상을 하게 돼서 정말 영광인데요. 동현 씨는 어떠세요?
아, 네. 사실 저희는 얼마 전에 구르미 그린 달빛이라는 작품으로 정말 과분한 사랑을 받았었는데요. 이 드라마가 끝났는데도 기억해 주시고 불러주시니 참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죠. 작품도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여기 계신 이 동현 씨 같은 든든한 동료를 얻게 되어서 저는 정말 기쁩니다.
아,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저희가 둘 다 음악을 좋아해서 음악 얘기를 참 많이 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캐롤 음악을 너무 좋아해서 같이 앨범 내자는 얘기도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좀 기억이 나네요.
<laughs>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
네.
오래간만에 우리 이렇게 모인 김에 캐롤 한번 불러드리는 거 어때요?
캐롤이요. <laughs> 네, 그러면 저희가 시청자분들께 선물로 캐롤 한번 불러볼까요?
울면 안 돼. 예. 아, 좋습니다. 네.
자,
5, 6, 7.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좀 민망하지만 내년에도 꼭 함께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상 시작해볼까요?
네, 저희가 이번에 시상할 부분은요, 시청자 여러분들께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분께 드리는 인기상입니다. 발표하겠습니다. 2016 KBS 연예대상 인기상 수상자는 네, 축하드립니다. 슈퍼맨이 돌아왔다 아이들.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귀여워요. 아니, 특히 이 아이들이 정말 얼마나 사랑스러운 존재인지 이 프로그램을 다시 한번 더 느낄 수 있었죠.
우와, 트로피를 네, 받아주시고, 예, 편지도 받아주시고.
네, 그러게요.
우리 누가 대표로 한번, 어이구, 누가 대표로 서하나, 감사합니다 한번 할 수 있을까? 감사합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소울이 어디있어요? 소울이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그래요. 우리 로이도 이쁜 짓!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이서준. 우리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작. 죄송합니다. 자, 우리 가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대박! 슈돌 대박! 화이팅!
아치.
아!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꿈을 돌아왔던 아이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